아, 요거는 뭐 해볼까? one hatchery 히드라 해볼까? 잠깐만, 그러면 발업을 해야 되잖아. 가스까지 진 다음에 근데 앞마당을 안 먹을 순 없겠다. 페이크라도 먹어야 되겠다. one hatchery 히드라를 하더라도 앞마당에서 뭐 자원 채취 많이 안 하더라도. 야, 내 거 8호를 왜 가져가냐? 또 어이가 없네. 왜 가져가? 공포의 <laughs> one hatchery 히드라다. 그렇지. 이건 페이크. 앞마당 먹는 건 페이크. 못 오겠지 이러면? <laughs> 그렇지. 아, 야, 이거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제발. 제발 이거 안 돼. 나 one hatchery라 larva가 별로 없단 말이야. 제발. 제발. 아, 너 그거 오지 마. 오면은 너 빨리 죽을 수밖에 없어. 너 오지마. 오면 안 돼.
지지마. 네 명을 네가 재촉하는구나. 네 명을 네가 재촉했다. 아, 근데 이거 타이밍 너무 빠르다 진짜. one hatchery 히드라. 아, 저거 죽었어 결국. <laughs> 야야야, 히드라 하나하나가 소중해. zealot 나오면 잡아야 돼. 어? <laughs> 뭐 어때? 이건 어때? one hatchery 히드라는. 네, 필살기인데? 진짜 필살기인데 여러분 이거 한번 써보실래요? 좋은 거 같은데? <laughs> 있으니까 진짜 족밥새끼야. One hatchery 히드라 좋다. One hatchery 히드라. 아, 야, one hatchery 히드라 있으니까 존나 족밥새끼야. 아, 얼마나 화가 난 거야 도대체. 왜 가스가 왜 이렇게 많아? 얼마나 화가 난 거야 이거 도대체. 아, 좋다 좋다. 극찬 나오는 빌드는 좋은 거예요. 일단 좋은 거야. 극찬 나오는 거야. 알지 여러분? 극찬 나오는 건 일단 좋은 거야. 아, 웃겨, 씨. 극찬이 나와버리네. 이상하지도 못한 또 극찬이 나와버리네. 아, 웃겨. 아니 one hatchery 히드라 누가 써. 나도 갑자기 생각나서 쓴 건데. 자, 보자고요. 내 화면을 끄고. 아, 사실 뭐 열에 열판은 거의 뭐 앞마당 가져가잖아. 저그가 토스랑 할 때. 저그가 누가 <laughs> one hatchery로 승부를 보겠어. 발업 저글링을 쓰더라도 앞마당을 가져가고 쓰는 마당에.
당연히 이 probe는 내가 spawning이랑 가스를 동시에 줬으니까 발업까지 한다고 앞마당을 늦게 먹는다고 <laughs> 생각을 할 텐데, 그래서 pylon rush를 했는데 이건 뭐 저글링 나왔으니까 뭐 취소를 하는 거고, 여기 이제 잡히고 나서부터는 <laughs> 이제 궁금하잖아요. 아, 그래, 앞마당 먹었겠지 뭐. 당연한 수순이잖아. 앞마당 먹었겠지 뭐. 몰라 뭘 했는지 히드라 올 거라고 생각을 못해. 지금 이거는 one hatchery <laughs> 지금 앞마당이 좀 느리고 발업을 하니까 심시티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심시티 왜 이렇게 귀여워. 심시티를 포지를 보호해줘. <laughs> 캐논을 보호해야 되는데 포지를 보호하려고 심시티. 아, 이 포지가 너무 소중한 거지. 그러니까 캐논은 먼저 깨지는 한이 있어도 포지만큼은 지켜야 된다라는 거지. 보통은 게이트랑 캐논을 보호하기 위해서 게이트랑 포지를 바리케이트를 쳐서 막는데 이분은 발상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캐논이 더 소중하지 않은 거고 이 포지라는 게 더 소중한 거야. 그래서 얘는 깨져도 얘는 깨지면 안 된다라는 기가 막힌 발상인 거예요. 정말 신선합니다. 이런 심시티를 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대단하고요. 너무 신선했어요. 자, 그리고 zealot 두 개로 찔러봅니다. 왜? 모르잖아, 뭘 할지. 앞마당을 분명히 먹었을 텐데 앞마당을 먹고 나서 온리링인지 아니면 히드라인지 분명히 가스 캐는 걸 봤는데 저글링이 안 왔어요. 공격을 견제도 안 오고 자꾸 여기서 막으려고만 해. 안 보여주려고. 그래서 이제 zealot 두 개를 찔러요. zealot 두 개를 찌르는데, 자, 여기서 저는 히드라가 있단 말이에요. 4개. 발업이 됐어. 이제 이게 사업이고 발업이 됐으니까 얘를 막고 여기까지 뛰어가는데 별로 안 걸린다라는 거지. 발업이 안 돼 있으면은 히드라를 보고 캐논을 박으면 발업이 안 돼 있으니까 늦게 뛰니까 여기 도착하기 전에 캐논이 깔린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이 싸움도, 이 싸움을 이기지는 않아. 이겼는데 이 마지막 딸피 zealot이 올라가서, 어? 앞마당이 없어? 앞마당이 없어. 그럼 뭐야? 아, 뮤탈이구나. 뮤탈이구나. 어? 아니야, 히드라야. 어? 히드라 <laughs> 엄청 달려와. 급해. 지금 급해. 토스 지금 급해. 무지하게 급해. 토스. 너무 급해. 넌 와서 왜 죽냐. 아, 무지하게 급해. 캐논 두 개 깔아버렸죠? 너무 급하지? 와, 근데 센스는 좋았어. 여기도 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제가 알기로 이게 pylon 여기다 지면 여기다 캐논 하나 지을 수 있을 거예요. 센스는 좋았지만 정신이 없었던 거지. 이게 여기까지 시야가 다 할 거야. 그래서 위에다 바로 하나 지을 수 있었을 거야. 하지만 저그는 overlord 때문에 위 시야도 보인다라는 거. 자, 완전 당황했죠? 히드라 4개, <laughs> 저글링 2개란 말이야. 아, 얘 와서 죽어가지고. 당연히 캐논 하나는 점사하면 깨지지. 그쵸? 히드라 4개가 점사하면 깨지잖아, 이거는. 저글링은 못 때리긴 했는데.
히드라 하나 죽고 캐논 깨지고 공방 <laughs> 컨트롤 나오죠. 이게 저도 유닛 하나하나가 소중할 수밖에 없는 게 one hatchery라 larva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유닛이 이거 실수로 죽으면 끝나. 병력이 안 나와가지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컨트롤을 했단 말이에요. 사업도 됐으니까 바로 만든 소수 zealot은 그냥 잡아먹을 수 있단 말이지. 자, 이거 좀 청청 뛰면서 <laughs> 청청청청 뛰면서 잡아먹죠. 토스도 지금 급해. 캐논 어떻게든 지금 완성시켜야 돼. 그래서 위에 캐논을 진 거예요. 근데 overlord 시야가 보이잖아. 보이잖아. 당황 때리죠? 여기서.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리플레이 볼 거야. 뭐 이 사람도. 아, 진짜 무슨 히드라가 이렇게 빨리 와. 리플레이 볼 거야. 이거 one hatchery 히드라 아니면 이 타이밍에 못 와요. one hatchery 히드라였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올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방어가 안 됐던 거야. zealot이 총 3개밖에 안 나왔어. 그때 히드라가 뛴 거야. 처음에 그 one zealot 들이밀었을 때 저글링이 잡고 그 다음에 two zealot 왔잖아. 그러니까 3마리 딱 나왔을 때 이게 공격이 온 거예요. 얼마나 빨리 온 거야. <laughs> 극찬이 나와버리네. 날비 쓰니까 좋냐 좀 밥새끼야. <laughs> 잠깐만, 이거 몇 초에 그러면 공격을 간 거지 내가? 공격을 몇 초에 간 거야? 그러면 히드라가 좀 봐봐. 나오기는 3분 한 21초 정도에 나왔거든요. 한 3분 21초 정도 나와가지고 요거 이제 보고 나가는데 4분 한 25초 때 출발을 해서 <laughs> 5분도 안 돼서 히드라 러시가 온 거야. <laughs> 여러분 5분도 안 돼서 4분 딱 50초 되기 직전, 4분 50초 되기 직전에 히드라 러시가 오네. 5분도 채 안 됐어 공격 관계. 이러니까 못 막지. <laughs> 이걸 어떻게 막아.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씨. 나 마지막 한마디가 왜 이렇게 웃기냐. 얼마나 화가 났길래 날비 쓰니까 좋냐 족밥 새끼야 이러고 나가냐. 얼마나 화가 났길래. 아, 야, 날빌도 전략이야 이 친구야. 날빌은 뭐 전략 아니야? 날빌이 됐든 뭐 후반 운영이 됐든 후반 전략이 됐든 똑같은 전략입니다. 그렇잖아요. 전략이잖아. 아, 이런 거 써가지고 대회에서 이기면은 날빌이라고 욕할 사람 누가 있겠냐고. 그죠? 근데 공방이니까 욕하나? One hatchery 히드라 앵콜 한번 가볼게요. 위치도 똑같아.
<laughs> 위치도 똑같아, 아까랑. 아까 내가 해보니까 가스가 많이 남더라고. 아까 프로토스 one gate 했는데 먹혔어요. One hatchery 히드라 필사이. 매너 오지게 있는 척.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웃기지. One hatchery 왜 이렇게 웃기죠? 아, 그런 반응이 왜 느려? 정찰부터 할게요. 아, 드론 하나가 되게 소중한 상황인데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캐논 많이 박는데?
아, 캐논 많은데 이거 여러분? 라바가 너무 없어. 심리전 좀 때려주고. 심리전 한번 때려주고. 진짜 캐논 많이 박네. 아, 돈 500이야. 아, 끝내야 돼. 아, 뭐해. 이쪽 여기서 때려야지. 아, 한 방. 아! 야, 씨, 헝그리하다. 헝그리해.
말없이 지지도 너무 웃긴다. 말없이 지지도 너무 웃긴다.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빌드가 왜 이렇게 웃기냐? 말없이 지지도 너무 웃긴데 이거. 아유, 빌드가 왜 이렇게 웃기지 진짜. 빌드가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 히드라 많이 나와. 상대적으로 너무 빠르다 보니까 상대가 방어하느냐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상대적 이점을 봐서 히드라가 많아. 아, 이거 저기 뭐야, 요번에는 좀 안 찢어졌나요 마이크? 아, 빌드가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one hatchery 히드라러시. 아, 빌드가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겨 빌드가. 아, 씨. 덕배 아니냐? 덕배야. 덕배야 잘 지내지? 우리 김덕배 이야기의 김덕배입니다. 아, 덕배 요즘 잘 지내지? 아, 웃겨. 씨. 노홍이 어서와. 덕배야 복 많이 받고. 아, 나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빌드가 너무 웃겨. one hatchery 히드라러시가 뭐야. <laughs> 나 진짜 이게 너무 웃겨요. 빌드가.
근데 캐논을 이렇게 많이 지었는데도 뚫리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업이랑 발업 때 빨리 되면 일단 여기까지 빨리 오고, 대각인데도. 그리고 사업이 돼 있으니까 이게 점사를 이렇게 톡톡 하면은 캐논이 의외로 금방 깨죠. 그러니까 분산해서 때리면 뭐 두세 놈은 얘 때리고 두세 놈은 얘 때리고 하면 못 깨거든요. 근데 점사를 하면 캐논이 의외로 금방 깨져요. 지금 <laughs> one hatchery 히드라인데 이제 앞마당이 없어서 캐논을 좀 많이 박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probe가 한 바퀴 돌다가 여기로 왔잖아. 근데 앞마당 안 먹었잖아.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몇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 첫째는 뭐 one hatchery mutalisk 생각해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뭐 다른데 몰래 멀티, 뭐 세시를 먼저 먹거나 아니면 다른 데를 먼저 먹었거나 뭐 이런 식의 이제 몰래 멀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히드라러시로 올 거라고 생각하는 확률은 낮아요. 낮을 수밖에 없어. <laughs> 누가 one hatchery 히드라러시를 쓰냐고 대체. 누가 이걸 써. One hatchery 히드라러시 안 쓰잖아. 그래서 히드라러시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고, 그냥 상대방이, 그러니까 상대방이면 이제 나지. 저그가 앞마당을 안 먹으니까 늦게 먹었으니까 자기는 앞마당 먹고 돈 충분하니까 캐논을 4개 박은 걸 같아요. 아, 귀를 이렇게 열어놨구나. 독특하게. 어쨌든 내가 뭘 할지는 몰라, 이 사람은. 이제 시야가 꺼졌기 때문에. 그죠? 모르잖아. 모르잖아. 뭐가 올지 모르니까 무섭다고 하잖아요. 링 올인이면서 저 이제 심리전 좀 걸었죠. 아니, 히드라 올인. 근데 히드라 올인 간다 그러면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은 아, 히드라 올인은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하잖아. 그래서 제가 딱 심리전 걸었지. 나름 통했는지 모르겠어. 캐논 많이 박으세요. 일부러 이렇게 심리전 거는 거잖아. 근데 뭔가 캐논을 4개를 진짜 내 말 듣고 박은 건가? 아, 근데 어쨌든 이거 캐논이 이 정도면 그래도 2개 박혀있고 2개 좀 빨리 박은 거거든요. 지금 one hatchery인데도 이 정도가 왔어. 이거 진짜 무서운 거야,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게 이렇게 왔다라는 거, 진짜 이 정도 양이 왔다라는 거 무섭지. 사실 상대방이 짠 것도 아닌데 캐논 2개나 깔고 2개를 더 깔았어요. 대신에 그건 필요해. 컨트롤은 필요해요. 여러분, 히드라 컨트롤은 필요합니다. 히드라 컨트롤이 잘 안 되면 막힐 수는 있어요.
원래 이런 그 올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 컨트롤이 필요하거든요. 아, 얘 뒤로 안 때리네. 그러니까 캐논을 점사할 때도 진짜 대부분의 히드라가 침을 던질 수 있는 거리까지 무빙으로 땡긴 다음에 점사를 해야지, 어설프게 좀 뒤에서 점사를 하면 얘를 때리려고 하다가 막 zealot에 막 공간이 막혀 있다라고 인공지능이 인식해가지고 빙글빙글 도는 경우가 있어서, 어떤 건지 알죠? 딱 그 히드라 사정거리까지 재가지고 무빙 땡겨가지고 얘를 점사할 수 있도록, 이런 컨트롤이 없으면 막힐 수 있어요, 이 캐논에. 지금 토스도 다른 거 없어. 막는 게 우선이야. 못 막으면 게임 끝나니까. 얘를 내가 점사했을 때 아까 한번 실수가 한번 나오는데, 실수라기보다는 제 계산을 잘못한 게 좀 나오고. 일단 이거부터 깨지. 아우, 아씨, 이걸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까지 당겨서 이걸 점사해서 5마리가 다 공격할 수 있게끔 했는데 좀 더 당겼어요. 여기까지 무빙을 당겼어요. 그랬어. 여기까지 무빙 안 당겨서 다 못 쏴. 얘네가 돌잖아. 이렇게 인공지능이 애들이 딱 때릴 수 없는 거리라고 인식을 하고 오른쪽으로 돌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무빙을 한번 더 했죠. 근데 애초에 여기까지 당겨서 공격했으면 이게 터졌지. 그죠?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애초에 여기까지 당겨서 어택을 했으면 얘는 터졌어. 근데 내 여기밖에 못 당겨가지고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걔네들 공격을 안 했어. 요런 컨트롤 좀 잘해줘야 돼요. 요런 거는 조금 경험이 필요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생각을 하면 히드라 딱 사정거리 되는 데까지 무빙을 예상해서 잘 땡기고 어택을 눌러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면, 그러니까 그 제대로 된 컨트롤이 안 나오면 못 미는 거죠. 히드라가 추가로 많이도 안 와. 왜? one hatchery니까. <laughs> 이제 앞마당 그 터져가지고 두 개씩 찍기는 찍었는데, 지금 보면은 저 드론 8개밖에 안 돼요. 8개밖에 계속 히드라만 찍은 거야. 가스 조절해가면서. 가스가 남더라고. 가스 조절해가면서 이제 3해처리까지 올라갈 돈은 되대요 또. 그리고 히드라 진짜 조금만 모이면 이거 그냥 캐논 점사하면 진짜 여러분 금방 터져요. 점사하면. 이 히드라가 공속이 빨라가지고 이것도 상대가 안 되잖아. 그럼 어느 정도 싸움이 돼야 되는데 아예 싸움이 안 돼. 그냥 히드라 하나 죽었죠? 얘 터진다 이제. 히드라 8개였잖아. 2개 터진 거야. 2개밖에 안 터졌어 히드라가. 2개 터지고 캐논 깨자마자 컨트롤하면 zealot은 당연히 못 잡지. 발업이 안 됐으니까. 컨트롤에 밀리잖아요. 그리고 다크 뭐 이런 것도 안 돼. overlord 뛰어나가지고. 진짜 필살기 중에 필살기입니다 여러분. 필살기 중에 필살기예요.
왜 이렇게 웃기냐. 빌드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올해초리 히드라 빌드 왜 이렇게 웃기지 진짜. 저만 웃긴가요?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올해초리 히드라가 너무 웃겨 난. 아, 이런 빌드가 좀 웃겨. 내 웃음 코드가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여러분.